명방와 명대. 잠깐만. 쿠 들어왔대요. 제가 연락을 했거든요. 쿠씨. 나 코끼리 잡고 싶어. 마을로 가자. 쿠짠!
아, 리사 왔구나.
아니, 나 네더 세트 맞췄는데 한번 이 정도도 잡을 수 있지. 한번 봐봐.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니면 수리 좀 할래? 나 기름 많으니까 기름으로 수리 좀 하면 될 듯?
헉!
장비?
와!
나 이거 완전 많이 사놨거든? 이걸로 수리하고, 그물총은 있어?
응.
아, 아.
나 이거 다 샀어.
그물 10개밖에 없구나.
응.
그물 더 사자. 500만 원이면 될라나?
500만 원? 500만 원이 있어?
아, 나 2,400만 원 있어.
<laughs>
그물 사자.
아, 나 오늘부터 엄마가 바뀌었다.
가서 그거 그물로 잡아.
내 엄마고.
엄마가 바뀐 거냐? 내 자식 아리사.
<laughs> 예, 엄마가 바뀌었다. 조용해졌어, 마을이.
원래 이거보다 시끌시끌했는데 오늘은 갈 사람도 없는 건가?
그러니까. 나 수리 다 했어.
어, 좋아, 좋아.
오케이. 나 처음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총 있지?
응.
써봤어?
한 번도 안 써봤어.
그거 안 나가는 버그도 있는 경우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쏴봐.
그러면 총을 꺼내서 Q를. 오! 호!
그렇게, 그래. 잘 나가네. 맞아. 그렇게 쓰는 거야.
오! 야!
오! 오! 어!
<laughs>
아니, 리사야.
아니야, 아니, 농담.
<laughs> 이렇게 엄마를 때리는 거니?
아, 네, 잘 아프지 않았지?
어떻게 그럴 수가.
네.
엄마는 마음이 아프다.
<laughs>
마음의 상처를 입었어.
엄마 미안해. 그물총 사줄 거지?
엄마, 그물총 사줄게.
<laughs> 아싸. 아싸, 설렌다. 나 처음 해봐.
정 안 되면은 만약에 우리끼리 못 잡으면은 누군가 같이 잡아줄 사람을 찾아보자.
응. 그래, 알았어.
응.
잡겠지? 콰, 엄마, 엄마.
이거 침대 설치할게.
어디 있어, 코끼리?
여기 여기 바로 옆에.
와, 대박이다.
헐!
이거 침대 찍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코끼리 잡자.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넌 진짜 방송의 천재다.
아니, 진짜. 일부러잖아. 아니, 누가 기대하고 있는데 스트리머 선택 잘못했다고. 아니야, 미안, 미안해. 잠깐만. 리사야, 기한서 한 번만 더 쓰자. 야야야야. 쿠아! 어딨어?
아, 리사야!
나 바보짓 했어, 바보짓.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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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밑에 있구나. 저기 저쪽에 침대 있거든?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알겠어.
등록하고 잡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나 선방 때린다.
응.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너무 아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제 슬슬 한 대만 더 치고 저거 그물 던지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치고?
이제 던져보자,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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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될 것 같아. 나 몸빵 할게.
핫! 어!
던져.
와!
잡았어. 나이스!
예! 나이스!
뭐야!
잡았다!
얻었다!
어때, 어때?
아니, 완전 멋져!
뿌뿌, 나 사진 찍어줘, 엄마.
사진 찍어줄게. 알았어.
사진.
잠깐만. 내가 좀 위에 가서 찍어줄게. 이제 같이 좀 나오게.
아띠비.
찍었어!
치즈, 아, 고마워.
<laughs> 아, 찍었어!
고마워, 고마워. 아니, 내 그 사실 이 서버의 목적이 코끼리라는 사실을 알아?
나 들었어.
아, 진짜로? 나 혼자.
이제 한층 더 높은 목표를 노리자.
어. 어.
공룡 잡아야지.
아! 고대종 가야지!
그치?
잠깐만, 잠깐만.
잡아야지.
이거 한번 풀어볼까? 검은 보따리?
그럴까?
풀어볼까? 풀어볼게. 으이?
뭐야?
어?
이거 뭐야?
멧돼지.
멧돼지? <laughs> 아, 뭐야? 성공 때리는데?
<laughs> 잠깐만. 어! 야, 그물, 잠깐만. 죽여, 죽여!
아니, 이거 뭐야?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멧돼지.
어.
맞다, 그 그물 어땠나?
나 있어.
몇 개?
나 8개.
8개면은 좀 빡셀 듯. 이거 40개.
어?
그리고 이거 가죽 23개. 이거 통갈 만들어야 되니까.
<gasps> 나 하나 더 까볼게. 에? 아니, 비버가.
뭐야, 이거는? 이거 뭐 비버인가?
<laughs> 나 아직 보따리 없어.
그러면은 나 있으니까 우리 집 가서 한번 장비 수리하고 내 거 까볼까?
아, 그럴까? 좋아.
근데 저거 리사야, 저거 너 셜커 아니야?
셜커 박스 챙겨.
어?
저 앞에?
내 거. <laughs> 어, 내 거다.
두고 가면 안 돼! 저거 챙겨!
알았어, 내가.
<laughs>
고마워. 가자, 가자.
진짜 다 해줬잖아. 해달라는 거 달라는 거 전부 다 해줬잖아.
셜커 상자도 말해줬잖아. 돈도 1,400만 원 줬잖아. 코끼리 <laughs> 위치도 찾아줬잖아.
올해의 어머니 수.
다 해줬잖아. <laughs>
이제 보따리 풀어볼게.
아!
야, 첫 번째, 뭐야, 아!
에, 뭐야?
아!
<laughs>
자, 다음 거.
죽었어, 다음 거야.
물게.
어, 귀여운데, 근데 좀? 던던던던던.
던져.
빵!
어? 잡았다. 나이스!
예! 어때?
<laughs> 어때, 좀 빨라?
<laughs> 어, <laughs> 만족스러워.
할만해? 귀엽긴 하네.
응.
<laughs> 세 개 가볼게.
다음. 응.
아!
어?
뭐야, 어디 갔어, 심지어.
어?
날아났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laughs>
좀 센 거 잡아볼까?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우와! 우와, 나 진짜 대박 처음 와서 개신기해. 우와, 이게 뭐야?
거기 아래 티라노가 나와.
아, 곧 나와?
곧 나와.
오케이.
엄청 무서워.
아, 잠깐만.
타네요?
에?
어떻게 살았대?
저 죄송한데 네더 세트예요.
이야.
무시딜. 보호랑 제세 포화 다 달려있어요. 와! 우와! 우와!
아니, 익룡도 안 타본 촌사람처럼 왜 그래?
야! 아니 저 인형 꺄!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오.
벌어주세요.
아, 우와!
아, 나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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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이.
우와! 어? 뭐야?
번개 번개 번개.
이게 뭐야?
뽀라릉 티라노 등장.
와! 응?
와!
어? 뭐야? <laughs> 와, 그래 이번이다. 와! 아! 에? 바로 죽었어. 난 너의 곁에 있을 거야. 아니 진짜. 두 번 죽었어.
위에도 좋고 아래도 좋고.
뒤로 위에 뒤로. 어? 아, 너무 웃기다. 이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배분할까요?
와!
난 기여를 아예 안 했는데?
다 같이 탈 수 있구나.
와, 아, 이것도?
이것도 다 같이 탈 수 있어요? 우와, 뭐야, 탔어!
야, 야, 이제 야, 뭐야?
우와!
우와, 막 자동 공격도 날아가나 봐.
오케이.
와.
오케이.
오.
이거 점프력이 아니라 그냥 나는 건데?
그냥 누르는 거야.
<laughs> 그니까.
와.
어?
와!
아니!
와!
와, 가짜 슈이다.
석탄 캐야지. 어! 엄마! 수련수련 마왕!
뭐야!
대박! 와, 끼리코다 뭐야!
아니, 끼리코 누가 봐도 코끼리가 아닌데 무슨 끼리코야!
와, 표범이다 뭐야!
누가 봐도 사자잖아!
이게 사자라고요? <laughs> 신난다.
사자!
와, 사자다!
<laughs>
아니, 많이 잡으셨네. 와, 코끼리!
코뿔소! 코뿔소라고요. 어디 봐서 코끼리예요. 그리고 바다사자.
사자. 아, 귀엽다. 이거는 상당히 귀엽네요.
그리고 고래상어.
고래상어! 와, 레전드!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코끼리!
잡았어요, 리사님. 와!
자, 여기서 골라보세요. 갖고 싶은 거 골라보세요.
정말요?
네.
저 바다 사자요.
바다사자? 자,
감사합니다. 저 그럼 코끼리도 주세요.
여기요.
이게 어떻게 코끼리예요?
얘 이름이 코끼리예요. 제가 방금 지었어요.
아, 리사님 근데 어렵게 잡으신 건데 어떻게 잡았어요? 이거 다 코끼리 어떻게 잡았어요?
하, 저 보면 아시겠지만.
헉! 변칙했네. 변칙했어. 사냥꾼으로.
아이고! 아니, 엄마! 수련수련님 <laughs> 죄송해요.
캐리는 역시 아리사 TV.
수련수련님. 수련수련님! 제 말이 안 들리세요?
어?
수련수련님.
카페인가?
수련수련님!
Moment of truth, there ain't no truce. Battle goes on, shadows on mass destruction. I don't care anymore, hit up for fake smiles, but why I go? Tried it on, but it didn't fit me, so find a better pair of shoes to walk, even in defeat.